이게 뭐냐면 그냥 함수 만들면 돼요. 타입에 맞게 만들면 돼요. 문제 자체가 그냥 리턴 타입으로 method 만들어 달라고 하잖아요. 올바른 걸로. 빨간 줄을 없애는데 초점을 좀 맞출 건데 요걸 잘 해야 이 다음에 할 게시판 만들기에 있어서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일단은 이게 뭐 하는 거죠? 이 한 줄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 뭘까요? 이 한 줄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, 세 번째 줄만 봤을 때 일단 얘가 하나 필요하다는 건 아시겠죠? 로봇 클래스가 필요하잖아요, 이렇게. 그럼 얘는 뭐예요? 얘 함수 실행하는 거죠. method 실행하는 모양이잖아요. 근데 객체화가 되지 않았네요. 그럼 얘는 static이라는 거고, 그쵸? 이 녀석의 리턴 타입은 뭐겠어요? Int여야 하는 거고요. 왜냐면 이 결과값이 int 변수에 들어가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매개 변수는요? 0개인 거죠. 인자가 없으니까요. 그걸 다 조합하면 이런 녀석이 나오겠네요. 얘는 지우고 이렇게 static인 거고 int return 타입 갖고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그냥 0을 리턴하는 중이고요. 얘는 그냥 함수명인 거고 일단 리턴은 아무거나 하시면 됐었는데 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이 자리에 뭐가 남는다는 거예요? 이 자리에, 이 함수가 끝나고 난 자리에 0이죠. 리턴이 0이니까 return value가 0이니까요. 그럼 0이 i에 들어가겠네요. 이게 끝이에요. 그러니까 이 함수는 결국에는 int만 리턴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. 여기서 얘가 만약에 뭐 불린이다. 이거 뭐 true다. 안 되잖아요, 이러면. 그래서 이 자리에 true 값이 남아버리면 이 변수에 못 들어가는 거니까.
그래서 이 녀석은 int return 타입일 수밖에 없는 거고, 만약에 이게 없대요. 그럼 얘가 뭐라 하겠죠. 왜 뭐라 그래요? void 빼고 나머지는 return 할 의무가 있었잖아요. 그죠? int return 타입인데 너 왜 return 안 해? 라고 해서 아, 그러면 void로 바꾸면 뭐가 문제예요? 여기서 이제 뭐라 하겠죠. 이 자리에 아무것도 안 남는다면 변수에 뭐가 들어가겠다는 거예요, 지금. 그죠? 얘가 곤란해지는 거니까 이 자리에는 뭔가 남아야 되는데 그 녀석은 int 값이어야 된다 라는 거고, 다음 것도 비슷하게 지금 객체화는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. 그러면 static이라는 거고, 그리고 뭐예요? return 타입 뭐예요? Boolean이죠. 그리고 get only일 거고, boolean 뭐 적당한 거 return만 해주면은 얘도 뭐라 안 하겠네요, 그러면. 그쵸? 이 두 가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끝났어요. 결과가 비슷합니다. 이 함수가 끝나고 난 그 결과값이 그 변수에 들어간다. 근데 나머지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아요. 여기 앞에 사람이죠. 그럼 이 함수의 return 타입 뭐여야 돼요? 사람. 사람 타입이어야 이 변수랑 연결을 할 거잖아요. 그쵸? 이 자리에 뭐가 남는 건데 라는 거죠. 얘도 마찬가지로. 그러면 조합을 좀 해보면 이 사람 타입도 있어야겠네요. 사람 클래스로 만든 그런 게 하나 있어야 될 거고요. 요거 하려고 이제 타입 만들어야 될 거잖아요, 클래스로. 또 뭐 필요하죠, 이제? 이 get 사람이라는 함수는 이 녀석 거예요, 아니면 이 녀석 거예요? 사람 거예요, 로봇 거예요? 로봇 거죠. 일하는 놈이 로봇이잖아요, 지금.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있어야 된다 라고 하잖아요. Get 사람. 그러면 얘도 객체화가 되지 않았으니까 static일 거고 return 타입은 몰라요.
자, 위에 거랑 비교를 해봅시다. 얘가 int여서 이 녀석의 return 타입은 int였어요. 그리고 return value도 int였고요. 밑에 것도 마찬가지죠. 얘가 boolean이어서 return 타입이 boolean이었고 return value도 boolean으로 한 거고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가 사람이에요. 얘 return 타입 뭐예요? 사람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요. 그러면 여기서 뭘 넘겨줘야 되냐? 일단은 아무거나. get사람은 return을 꼭 해야 되잖아요. 왜? void가 아니니까. 일단 <clears throat> 여기 void가 아니잖아요. 그럼 뭐라도 return을 해줘야죠. Return null. 이 자리에 뭐가 남는다는 거예요? Null이 남는 거예요. 얘는 아무것도 안 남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null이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null이라는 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나타내는 키워드. 여기 보시면 네, 그리고 링크 걸어놨거든요. 맨 밑에 있어요. 요거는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. 그냥 쭉 한번 읽어보세요. 얘는 자, 그리고 얘는요. Return 타입 뭐예요, 이거? 위에 거랑 차이 없죠. 사람이죠. 그죠? 얘는 get사람 2라고 하죠. 이 자리에도 null을 남기겠다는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다른 것도 가능해요. 이렇게 사람 return 타입이니까 사람을 남기면 되잖아요. 사람 객체를 만들어서 남겨버리면 되는 거죠. 이 자리에 요게 남아있다는 거니까 문제가 되지 않죠, 지금. 그죠? 이 1, 2, 3, 4는 비슷해요. 보시면 3번 우리 원래 하던 대로 뭐 사람 타입으로 이 사람은 new null, 그리고 이렇게. 결국엔 뭐예요? 이 자리에 뭐 남는 거예요? Null 남는 거죠. 그죠? 어쨌든 얘가 null을 갖고 있으니 여기서 주는 거는 null이라는 거죠.
<clears throat> 그렇죠. 그러면 4번. 진짜로 객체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줘버리면은 이 자리에 뭐 남는 거예요? 여기서 넘어온 리모컨을 받겠네요. 저 그냥 유형의 차이일 뿐이에요. return value의 유형. 그러면 그쵸? 실제로 여기에는 리모컨이 들어있을 거고 사람 타입으로 만들어 놓은 이 변수랑 호환이 되겠죠, 그러면. 그쵸? 그러면 얘는요? 뭐 모양은 비슷하겠네요, 일단. 사람 5 라고 했을 때 이번에 다른 점은 인자가 두 개니까 매개 변수도 두 개여야 하는 거고 그로 인해서 뭐 나이 boolean 이런 거. 그러니까 첫 번째 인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, 두 번째 인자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순서에 맞게, 타입에 맞게. 대신에 받고서 안 써도 돼요. 이 안쪽에서 활용을 안 하고 있죠. 받기만 하면 돼요. 받으면 뭘 안 하니까 얘가. 받은 놈을 뭐 내가 사용을 하나 하지 않나는 마음대로니까. 근데 받았으니까 저장을 좀 해보자면, 자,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지금 뭐 하겠다는 거예요, 이거 한 줄은? 사람은 이 객체에 대한 리모컨을 갖고 있네요. 그럼 이 객체 안쪽에 있는 나이라는 변수에 이 나이는 뭐예요? 이 녀석이에요. 이게 안 되는 이유. 여기 없잖아요.
되죠. 그죠? 얘는 객체 내부에 대한 그 변수를 의미하는 거고, 얘는 지금 뭐예요? 얘네들 인자값으로 넘어온 그 매개 변수를 활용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게 equal mark 왼쪽에 있으니까 이 변수고 오른쪽에 있으니까 값이잖아요. 얘는 오른쪽에 있다가 아니었죠, 사실. 왼쪽에 있지 않았다죠, 얘는. <clears throat> 이거 클릭해보면 대략적으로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왼쪽에 있으면 변수, 왼쪽에 있지 않으면 값. 이거 아마 첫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인가 했던 것 같은데, 네, 매개 변수로 넘어온 그 해당 데이터를 의미하는 거죠, 얘는. 일단 5번까지는 됐고, 그러면 자, 그 다음 6번. 요거 리턴 타입 뭘까요? 6번의 리턴 타입. 5번이랑 6번이랑 차이점. <clears throat> 그럼 나머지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자, 6번도 앞에다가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붙어 있대요. 그러면 얘랑 뭐 다를 바가 없겠네요. 똑같이 만들면 되네요. 그냥 얘만 6번으로 해주고, 그쵸? 근데 그게 아니네요. 이 모양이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객체화는 되지 않았고요. 즉 static이라는 거고, 그죠? 얘네들은 다 설계도한테 일을 시키고 있는 중이었어요. static이니까요. 자, 얘네들은 지금 이 위에 있는 거, 얘네들은 return value가 어떠한 변수에 다 들어가야 되죠. 여기 있는 변수들에 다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녀석들의 리턴 타입은 얘네 보고 결정을 했어요. 이 앞에 거. 왜냐면 들어가야 되니까 타입이 맞아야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근데 얘는 그런 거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즉 void라는 거죠. 실행하고 끝. 실행하고 끝. 대신에 이렇게 해버리면 문제가 뭐예요? void인데 return을 하고 있다는 거. 안 해버리면 되잖아요, 그냥. void는 return 안 할 의무가 있었죠. 그죠? return을 아예 없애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해도 돼요. 얘도 똑같은 말이에요. 이거 return 안 하겠다는 겁니다. return 안 하고 끝내겠다. 이러면 문제가 없어요. 그러니까 return 타입이랑 return value들의 종류들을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해놨는데 <clears throat> 얘를 좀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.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배운 거에서 크게 벗어나는 내용은 없어요. static 있고 void랑 return 타입 있고 return value 있고 return 값이 여기 들어가는 거 있고 뭐 딱히 안 한 건 없어요. 좀 조합만 잘 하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얘는. 만약에 어렵다 하시면 기억에 있으면 요거 다시 보세요. static method 인자 매개 변수 return.